깔까지.
Kalkaji near metro station Lotus Temple.
깔까지.
Kalkaji. Then after take tuk tuk, he said drop Lotus Temple.
예.
Kalkaji metro station two kilometers is the Lotus Temple.
어. 툭툭기사님이 바르간지에서도 지하철이 있다고 해서 처음 알았어요. 여기는 알케이 아시람 마르크입니다. 힘들게 뉴델리역으로 안 가도 되는 거죠.
From
Korea.
Korea.
Yeah.
Here better, this is not entrance Lotus Temple. Here outside Lotus Temple, I free drop you, no money. After that side Lotus Shopping Mall. My price ten rupees.
I wanna just walking.
I free drop you. Like it shopping mall.
자, 여기는 로터스 템플입니다. 여기는 사원 부지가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연못이 있고 사람들이 줄을 서 있어요. 여기가 줄이 엄청 긴데 타지마할보다 관광객이 더 많다고 해요. 네? 제 앞에서 줄이 잘렸어요. 로터스 템플은 천구백팔십육 년 십이월에 완공된 바하이교 사원 건축물이라고 해요. 교는 평등으로 이루어진 세계 평화를 교리로 하는 신흥 종교 단체입니다. 자, 로터스 템플은 아홉 개의 꽃잎의 세 개 그룹으로 총 스물일곱 개의 대리석 꽃잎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숫자 구는 바하이교가 인정한 유일신의 예언자 숫자로 석가모니, 예수, 알리뿐만이 아니라 이 종교를 만든 바하 알라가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들의 심벌도 아홉 개의 뾰족한 뿔이 있는 별 모양입니다. 자, 여기는 몇 개 그룹으로 줄을 선 다음에 한꺼번에 입장을 하게 되어 있어요. 음, 실내는 촬영이 금지되어 있어서 외부만 찍을 수 있네요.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메트로에서 내리면은 바로 자마 맛지드가 나오지 않고 시장이 나오는데 여기를 지나야지 자마 맛지드를 갈 수가 있어요. 자, 저 멀리 자마 맛지드의 입구가 보이죠? 여기는 오래전부터 궁에서 사용했던 이슬람 사원입니다. 여긴 자마 맛지드 정문에서 보고 있는 시장인데요. 마치 드라마 세트장 같은 느낌이에요. 어, 여기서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하나 봐요.
नंबर में आ।
예.
Yes.
Number? Number ticket.
No ticket. Entry ticket four hundred.
Right?
Yes.
It is right? 여기에다 이렇게 맡긴다고?
Socks okay.
이거 아닌 것 같은데.
My shoes in there, right?
No problem, safe. Read over there.
How much?
Follow number three. This how many camera mobile phone? One mobile phone. six hundred. one hundred more. three hundred, three hundred camera. six hundred
What is me?
one hundred more.
one hundred more? Why?
Camera.
Camera? Is it right? No, no, I don't need. Money back.
Change है खुले?
Why?
Tip, tip. Shoes money.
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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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kay, go, go, go.
자, 이곳은 자마 맛지드라는 이슬람 사원인데요. 인도 최대의 모스크인데 금요일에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금요일에 모스크라는 뜻이 자마 맛지드라고 해요. 자, 신성한 사원에 들어가기 전에 여기서 발을 씻나 봅니다. 어, 저는 안 씻겠습니다. 오래전에는 이곳이 황제만 사용하는 모스크였는데 영국이 나중에 통치하면서 정치적인 장소로도 이용이 됐다고 해요. 동쪽에 있는 저 출입문이 왕이 사용한 문이라고 해요. 자마맛지드는 천육백오십 년대 초에 무굴 제국의 황제 샤자한에 의해 지어졌어요. 이 모스크는 약 오천 명의 노동자가 십이 년에 걸쳐 건설에 참여한 대규모 프로젝트였고, 완성 당시 세계에서 가장 큰 모스크 중 하나였다고 해요. 어, 거대한 정문과 넓은 중종, 그리고 기도를 위한 홀은 무굴 건축의 어, 전형적인 특징이죠. 양쪽으로 솟아있는 촛대 같은 네 개 탑은 높이가 사십 미터의 미나렛으로 이슬람 사원에 반드시 있는 건축 요소 중 하나이죠. Who, who take a picture? Okay, your boyfriend? 음. 자, 자마 마지드의 건축가는 우스타드 아마드 라홀이라고 그 옆에 있는 그 레드포트와 아그라에 있는 타지마할을 지은 엄청 유명한 건축가예요.
Finish. Inside is right now. Main gate top.
이곳은 사람들이 와서 휴식을 할 수 있는 곳 같아요. 여긴 기도를 드리는 사원과 큰 회랑으로 둘러싸인 마당으로만 이루어져 있어서 한 바퀴만 둘러보면 끝이에요.
오늘 역시 너무 덥네요. 아우. 역시 어디를 가든 차들이 이렇게 많아요. 레드포트를 가려면은 이렇게 큰 시장을 지나서 가야 합니다. 옷들이 참 많이 팔아요. 와, 여기는 어디지? 사원이 온통 빨갛네요. 어, 저 멀리 이제 레드포트가 보이네요.
Side spice market, wedding market, jewelry market, so
음, 아까 봤던 그 붉은 사원이네요. 여기서 봐도 멋있네요. 아, 레드포트도 멋있구나. 입장료가 현지인은 오십 루피, 외국인은 육백 루피. 동전을 넣으면 물이 나오는 곳인가 봐요. 내부로 들어가기 전에 상가들이 먼저 관광객을 맞이하네요. 자, 이렇게 상가 건물을 빠져나오게 되면 이런 예쁜 건물이었어요.
ये हमारे भाई साउथ कोरिया से थे। साउथ।
음? 사람들을 다 찍어주고 나니까 또 가족이 와서 줄줄이 사진을 같이 찍자고 해서 찍습니다. 십칠 세기 황제 샤자한이 인도 수도를 아그라에서 델리로 옮기면서 레드포트를 건설했다고 합니다. 왜 붉은 요새냐면 다른 이유는 없고 단지 무굴 제국의 황제 샤자한이 빨간색을 좋아해서 붉은 사암으로 지었다고 해요. 역시 이곳의 건축가는 자마맛지드를 지은 우스타드 아마드 라홀이고요. 이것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입니다. 이 건축물은 디완이암이라는 청중홀인데 지금은 없지만 주 법원에 속해 있었다는 건축물이에요. 평민들이 법 문제로 찾아와서 공물을 받던 곳이라고 해요. 자, 레드포트가 외부는 화려하고 멋진데 사실 들어가면 별 게 없어요. 그 이유가 영국이 인도를 지배할 당시에 인도 항쟁이 벌어지면서 영국군들이 내부에 있던 대리석 궁전들을 모두 철거해서 그렇다고 해요. 그래서인지 매년 독립기념일이 되면 인도 총리가 이곳에 와서 연설을 하는데 이 장면을 전국에 방송을 한다고 합니다.
건축물이 많이 없어도 조용하고 한적해서 좋아요. 이제 밖으로 나가겠습니다. 저 앞에 빛이 들어오는데 정말 멋있어요. 와, 목이 말랐는데 승열이 형이 여기서 물을 팔고 있네요. 승열이 형 물 하나 줘요.
Rooftop, wedding street, wedding street.
How much?
One hour, two hundred rupees.
정말 여기는 온갖 사람들이 말을 걸어줘서 심심할 틈이 없어요. 여기는 사람이 굉장히 많네요. 여기는 뷔페식으로 음식을 따로따로 담아서 먹을 수 있는 곳이네요. 이렇게 줄을 서서 음식을 받아 먹습니다. 음, 여기 이 층도 있네. 어, 이 층은 이렇게 생겼구나. 아, 안녕하세요. 저게 부푼 빵은 이름이 뭘까요? 이 줄이 엄청 길어요. 여기서 기다리려면 한 1시간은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유명한 집인데 그냥 다른 데서 먹어야겠어요. 자, 이제 레드포트 근처에 있는 시장에 왔는데요. 이 시장의 이름은 차와리 바자르인데, 차와리라는 뜻은 만남의 장소라는 뜻이라고 해요. 차와리 바자르는 도매시장으로 아주 유명한데 십칠 세기부터 시작된 이곳은 십구 세기 영국인들에 의해서 매춘이 성행했던 범죄의 소굴이 되었다가 인도 정부에서 이를 몰아내고 모임을 열어 분쟁을 해결하는 장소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와리라고 불렸던 거죠. 바자르는 시장이라는 온갖 물건들을 다 볼 수 있어서 구경할 재미가 있어요. 오, 깜짝이야. 도로 가운데 소들이 이렇게 있어요. 신기하네.
Hello, namaste. This is a best restaurant in Paharganj main bazaar. Okay.
오늘은 걸어다니면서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났어요. 제가 굳이 사람들을 찾지 않아도 어, 그들이 나에게 와서 먼저 인사하고 친구가 되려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돈을 벌려고 호객을 하는 사람들도 많았죠. 뭔가 기분이 살짝 나쁘려고 하다가도 재미있다고 해야 할까? 인도는 뭔가 미묘한 느낌이 드는 곳이에요. 사람들 사이에서 이 벌어지는 온갖 모습을 보다 보면 내가 오랫동안 걸어도 뭐 전혀 힘들다는 생각이 들지 않더라고요. 음식도 맛있고 말 그대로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흔히들 인도에 한 번도 안 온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온 사람은 없다고들 하죠. 그 말대로 아마도 저는 인도에 또 가게 될 것 같아요.